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짬티비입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일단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인가 그럴 거예요. 그때 이십 명 이상 구독자 한꺼번에 몰려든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아, 이십오 명 구독자가 지난 프로토 영상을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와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아, 아무튼간에 그 구독자 얘기, 구독자 얘기를 제가 갑자기 왜 꺼내느냐, 그리고 이 영상을 왜 찍느냐, 어, 지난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 영상을 꾸준히 다 보신 분들은 제가 구독자 컨텐츠를 지난달에 했었어요. 했었는데 유월 말까지 이백 명, 그거 정말 처참하게 실패하고 말았었죠. 유월 첫 이 주 동안에 제가 컴퓨터가 고장나서 뭐 영상 업로드를 못했어요. 그때 마침 A매치 휴식기였고 새로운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아, 그렇게 이 주를 날리면서 프로토 하느라 시간 보내다가 결국 백오십 명 안팎에서 끝나고 말았었습니다. 아, 진짜 살기 너무 힘들어요. 아. 뭐 아무튼간에 제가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구독자 컨텐츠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원래대로라면은 제가 이거를 수익 창출이 났을 때, 그리고 수익이 어느 정도 좀 들어오는 것을 봐서 제가 문화상품권을 상품으로 쏘겠다고 했었는데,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어, 좀 더 제 결연한 의지를 담기 위해서 과감하게 승부수 띄웁니다. 이번 구독자 이 컨텐츠부터 문화상품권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자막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문화상품권 어떻게 드리느냐, 제가 만약에 이 영상을 올렸다, 첫 번째로 댓글을 단다, 그분한테 먼저 하나 드릴 거예요. 문화상품권. 그리고 나머지 네 장 더, 네 장 더 드릴 건데, 이거는 제가 추후에 다음 구독자 컨텐츠 영상을 찍었을 때 그때 어떻게 선정을 했는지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유튜브를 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뭐 다 거기서 거기야. 솔직히 문화상품권 주는 그 루트가 어디겠습니까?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아무튼간에 이렇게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다시 좀 진행을 할 거고, 어, 목표 구독자 수 설정을 해야겠죠. 지금 현재 백칠십칠 명 촬영 기준으로.
이백칠십오 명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원래는 삼백 명 할까 이백오십 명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백오십 명은 솔직히 좀, 어, 약간 밋밋하고 삼백 명으로 하자니 너무 좀 지금 상황에서는 좀 많아 보여요. 솔직히 스물다섯 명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이게 얼마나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 이백칠십오 명으로 하고, 만약에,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구독자가 프로토 영상을 올릴 때마다 이렇게 들어오고 리뷰 영상도 지금처럼 조금씩 반응이 올라가면서 구독자 수가 들어오, 솔직히 좀 잘 안 들어와요. 아직까지 이 리뷰 영상으로는 구독자가 안 들어오긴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만약에 리뷰 영상도 반응이 좋아서 구독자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이백칠십오 명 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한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서 저한테 힘 좀 주세요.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번에는 절대 변수 최대한 안 생기도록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